제제 응역대가 안 돼서 제가 좀제 준비 제 응역대가 안 돼서 제가 좀, 제, 제 제가 좀... 기다리고 있어. 혹시 <laughs> <laughs> <기다리고 웃음> 하는 거야? 가. 파트마다. 아, 다시? 어, 아니야 그냥. 오케이, 렛츠 네, 고. 우 불렀잖아 왜? 아니, 아니야. 안 봤어. 안 봤어. 안 보는데 나 깨불렸어. 늦었어. 나 불렀잖아 왜? 아니, 아니야. 안 봤어. 안 봤어. 안 보는데 나 깨불렸어. 늦었어. 비슷네요 아니 유명한 표정안나